자, 오늘은 기본 예제 육 번 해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사 번 했었고요. 어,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될 겁니다. 기본 예제는. 자, 이 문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어, 좀 특이합니다. 얘는. 어, 그동안은 우리가 피비 원 스위치를 한 번 누르면 동작이 됐었는데요. 여기에서는 피비 원 스위치를 총 일곱 번 누르게 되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여기 보면 한 번 있습니다. 자, 두 번, 자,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이 됩니다. 자, 요런 회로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해볼 거고요. 뭐 항상 얘기했듯이 어, 점멸도 두 군데가 있어요. 영 점 오 초 점멸이, 어, 적색 램프는 처음부터 끝까지 점멸이고요. 녹색 램프는 마지막에서 점멸하게 됩니다. 자, 요거를 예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총 몇 개의 동작으로 이루어졌는지는 안 봐도 알겠죠? 자, 몇 개일까요? 자, 피비 원 스위치를 일곱 번 누르는데 일곱 번째는 리셋이죠? 그러면 총 몇 개의 동작으로 이루어졌느냐? 총 여섯 개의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보시겠죠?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하겠죠. 여기가 엠 원입니다. 엠 원입니다. 자, 그래서 시작은 하지만 실제적으로 동작은 누가 하느냐? 실린더 A가 전진하는 게 동작이 되겠죠. 근데 그 동작은 뭐로 할까요? 티 원으로 하겠죠. 티 원. 자, 티 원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은 뭐냐면 후진이죠. 근데 바로 후진입니다. 아, 자, 타-, delay가 없이 바로 후진하니까 여기가 엠 투가 되겠습니다. 엠 투. 자, 그 다음에 후진이 완료가 되죠. 그러면 몇 초간 delay 됩니까? 일 초간 delay가 됩니다. 그럼 시작은 뭘까요? 그러면 티 쓰리가 되겠죠. 티 쓰리. 자, 전진이 완료가 되면 실린더 B가 후진하고 실린더 C도 후진을 하게 되겠죠. 자, 요거는 뭐가 될까요? 바로 동작하니까 엠 포가 되겠습니다. 자, 후진을 완료하자마자 다시 전진합니다. 이건 뭐가 될까요? 엠 파이브가 되겠습니다. 자, 후진을 완료하고 난 다음에 다시, 아, 전진을 완료하고 난 후에 다시 후진하게 되겠죠. 이거는 뭐가 될까요? 엠 식스가 됩니다. 그리고 엠 세븐에서 어떻게 됩니까? 리셋 되겠죠.
자, 일반 회로라면 뭐 똑같겠지만 지금 이 회로 같은 경우는 버튼을 한 번 누를 때 한 동작씩만 하게 됩니다. 자, 일단 기본 틀은요 똑같고요. 자, 솔레노이드 일, 이, 삼, 사 했고요. 지금 드릴 모터 여기 있고요. Green 램프, yellow 램프, red 램프까지 있습니다. 자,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거는 피비 원을 들어가는 건 맞습니다. 그지만 얘가 어, 상승 펄스 Shift 에프 세븐 요거, 요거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동작은 엘에스 에프 원 맞네요. 그쵸? 예, 얘 컨트롤 C 해서 이제 엠 원으로 자기 유지 시켜주면 안 됩니다. 누를 때마다 동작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전부 다 어, 얘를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엠 투 되고 자기 유지되는 것까지는 별로 다른 게 없습니다. 타이머 쭉 달고요. 그쵸? 그렇게 한 다음에 일단 삽입을 좀 해보겠습니다. 어, Shift Insert 키를 눌러서 자, 몇 줄 삽입해 보겠습니다. 많이 했습니다. 자, 요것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피비 원 눌렀을 때 동작되고, 그리고 얘는 아까 보니까 이 초니까 여기 앞에 바꿔주시면 되죠. T 이 초, 이십, 이 초니까 이십으로만 바꿔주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복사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C 해서 복사합니다. 자, 여기다 붙여 놓을 겁니다. 몇 개 붙여놔야 되나요? 지금 두 개, 일, 이 번까지 돼 있으니까 엠 세븐까지 해야 되니까 다섯 개 더 복사하면 되겠네요. Continue Paste를 눌러서 얘 그대로 놓고요. 센서 그대로 놓고요. 자, 피비 원도 계속 그대로입니다. 피비 원만 누르니까 그대로 놓고요. 타이머 값도 일단 그대로 놓습니다. M 값과 엠 원, 엠 투, T의 값만 증가시킵니다. 자, 실행시키겠습니다. 아이고, 한 개를 했네. 다시요. 네, 그대로 설정되어 있고요. 다섯 개로 하겠습니다. 자, 다섯 개로 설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기본 틀은 다 짰습니다. 이제 바꿔줘야 되는 게 일단 요거 바꿔야 되겠죠? 뭐 굳이 안 바꿔도 되는데 그냥 바꾸시죠. 보기가 좋습니다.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해주면 빨리 바꿉니다. 자, 그 다음에 일 번 동작이 하는 거는 엘에스 일 에프 맞습니다. 그쵸? 두 번째 동작은 뭔가요? 엠 투 있는 게 후진이죠. 자, 전진했으니까 얘가 후진. 자, 엘에스 일 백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죠? 아, 실린더 B가 전진했으니까 엘에스 투 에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타이머 있고요. 다음 동작은 실린더 C나 D가 전진하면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실린더 C로 하겠습니다. 그럼. 어. 자, 엘에스 삼 forward 삼 번으로 해도 되고 사 번으로 해도 됩니다. 자, 삼 번으로 했고요. 다시 삼 번이 후진합니다. 자, 엘에스 삼 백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전진합니다. 자, 엘에스, 어, 투 forward. 아, 이게 한 개가 잘못됐네요. 자, 우리가 이제 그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요렇게 요, 요 동작 하나. 자, 포인트로 잡을 동작을 요렇게 보겠습니다. 둘, 요 동작을 셋, 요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기준으로 잡고요. 제가 잘못한 게, 어, 엘에스 원 forward, 엘에스 원 back은 맞고요. 이게 엘에스 쓰리가 포가 되죠. 엘에스 쓰리 포. 자, 엘에스 쓰리 포가 되고요. 이투로 했네요. 그 다음에 엘에스 투 back이 되고요. 아, 엘에스 쓰리 back이 됩니다. 그리고 얘가 엘에스 투 포가 됩니다. 그리고 엘에스 투 back이 됩니다. 자, 이렇게 돼야 맞겠습니다. 자, 이제 타이머가 들어가는 거는 이제 여기 지금 보면 엠 원 타이머 하나 하고, 어, 티 쓰리 타이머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작업됐고요. 나머지 붙이겠습니다. 컨, Shift Delete 키 눌러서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늦죠? 이게 지금 화면을 오캠을 하면서 하면 화면 변환이 조금 늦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다른 값은 안 바꿔도 됩니다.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뭐 이거 타이머 필요 없지만 쭉 달았고요. 자, 그럼 한 번씩 붙여 보겠습니다. 일단 어, 솔레노이드 일이 언제 전진하는지 보면, 어, 이 초 있다 전진하니까 티 원으로 전진합니다. 자, 티 원. 자, 언제 후진하나요? 자, 두, 한 번 하니까 여기다가 자, 한 번 하네요. 자, 언제 후진하나요? 엠 투죠. 자, 그러면 B접 붙여줘야겠죠? 자, 얘는 그대로 한 번만 전진하니까 선을 그어주겠습니다. 컨트롤 방향키. 자, 솔레노이드. 어, 이거 하나가 없어졌네요. 어, 하나가 없어졌습니다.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자, 솔레노이드 투가 사라졌습니다. 자, 다시 만들었습니다. 자, 솔레노이드 투는 두 번 전진합니다. 그쵸? 언제 전진하나요? 엠 투에서 전진하네요. 그쵸? 엠 투에서 전진하고, 어, 엠 포에서 후진합니다. 자, B점 엠 포. 자, 한 줄 추가해 주시고요. Shift Insert. 자, 그리고 또 언제 전진하나요? 엠 파이브. 언제 후진하나요? 엠 식스. 자, 솔레노이드 삼 번 언제 전진합니까? 어, 타이머 달려있네요. 티 쓰리에 전진합니다. 티 쓰리에 전진하고요. 엠 포에 후진합니다. 자, 한 번 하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실린더 D, 솔레노이드 사 번. 자, 티 쓰리에 전진하죠. 언제 후진하나요? 엠 식스에 후진합니다. 자, 드릴 모터 볼게요. 자, 드릴 모터는 언제 켜집니까? 돌아갑니까? 자, 엠 투에 돌아가네요. 자, 그리고 언제, 언제까지 돌아가나요? 어, 엠 파이브까지 돌아가네요. 그죠? 후진이 완료된 시점이 엠 파이브니까요. 아, 엠 포가 아니죠. 엠 파이브가 시작할 때 꺼지니까 엠 파이브까지죠. 이거, 이거는 실린더가 아니라 엠 포니까요. 자, B점 엠 파이브를 해주면 꺼지겠죠. 자, 그 다음 그린 램프 보-, 어, 컨베이어 벨트도 있네요. 그쵸? 또 하나 더 있네요. 자, Shift Insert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프 세븐 눌러서 컨베이어 모터를 하겠습니다. 자, 컨베이어 모터는 언제 돌아가나요? 엠 파이브에 돌아가네요. 그쵸? 엠 파이브에 돌아가고요. 엠 세븐에 꺼지겠네요. 그쵸? 뭐 그냥 냅둬도 꺼지겠죠? 마지막 동작이니까요. 자, 녹색 램프는 두 번 켜집니다. 그쵸? 두 줄이 돼야 되겠네요. 그쵸? 엠 원에 켜지고요. 그 다음에 티 원에 꺼지네요. 그쵸? 자, 티 원에 꺼집니다. 한 줄 추가하고요. 자, 또 언제 켜집니까? 일단 뭐 점멸은 나중에 붙이고요. 일단은 얘는, 어, 엠 사에 켜지겠네요. 엠 사, 엠 포에 켜지겠죠. 일단은. 자, 꺼지는 건 이따 나중에 붙이겠습니다. 여기 냅두고요. 자, 옐로우 램프 언제 켜지나요? 어, 엠 쓰리에 켜지죠. 그쵸? 엠 쓰리에 켜지고 언제 꺼지나요? 티 쓰리에 꺼집니다. 자, 그 다음에 얘도 엠 원에 켜지죠?
자, 엠 원에 켜지고요. 언제 꺼지나요? 자, 언제 꺼지나요? 이거는 어, 꺼지는 시점은 엠 세븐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근데 이게 점멸이죠. 그래서 요거랑 엠 사 쪽, 요쪽하고 요쪽은 저희가 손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Shift Insert에서 flip cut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Shift Insert 두 번 하겠습니다. 자, 일단 녹색 램프 점멸은요, 엠 사로 하죠. 그쵸? 엠 사로 점멸하네요. 자, 타이머 십 번 쓰겠습니다. T에 십 번, 십일 번 쓰겠습니다. T에 십 번, K에 오. 그쵸? 그 다음에 자, 선 긋고요. 자, 타이머 하나 더 달아야 되죠. T에 십일 번, K에 십 하겠습니다. 자, B접 하나 달아야 되겠죠. T에 십 번이 되겠, 십일 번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엠 사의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 여기 깜빡깜빡 거리겠죠. 자, 그럼 얘는 누가 꺼주나요? 자, 엠 사로 켜져 있는 동안에 꺼주는 거는 T의 십 번이 하겠죠? T의 십 번이 꺼줄 겁니다. 자, 여기도 달아보겠습니다. 아, 엠 원을 먼저 달았어야 되는데 제가 뭐 상관없습니다. 자, 엠 원은 계속 깜빡거리죠? 복사할까요? 그냥? 복사, 아, 그냥 하시죠. 자, 이렇게 하고요. 자, B접 하나 달고요. T의 십이 번으로, 아, 십삼 번. 이렇게 하고요. T의 십이 번, K의 오. 자, 원래는 이게 위에 달렸어야 됩니다. 네, 어쨌든 했으니까 그냥 하겠습니다. 자, T의 십삼 번, K의 십. 자, 그러면 자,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M의 신호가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M의 신호가 들어오면 신호가 쭉 들어가겠죠. 그쵸? 자, 몇 초 있다가 켜집니까? 영 점 오 초죠. 영 점 오 초. 영 점 오 초 있다가 얘가 켜, 켜집니다. 그죠? 그러면 M에 의해서 램프가 켜져 있던 거를 T의 십이 번이 일단 끊겠죠. 그래서 점멸하는 겁니다. 반 나눠서 영 점 오 초가 되겠죠. 그쵸? 끊겠죠. 자, 근데 이걸 다시 언제 끊어주느냐? 자, 이렇게 하면 얘도 같이 유지가 되고 있죠. 그쵸? 얘도 같이 유지가 되고 있다가 몇 초가 되면, 일 초가 되면 얘를 끊어줍니다. 이렇게 끊어주게 되면 리셋되죠. 둘 다 리셋돼서 다시 영 점 오 초를 기다리게 됩니다. 요거를 우리가 flicker이라고 했고요. 어, 웍스 투 기본 동작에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십삼 번을, 아, 십이 번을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T에 십이 번을 달아주면 flicker 동작을 할 겁니다. 자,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ebug simulate, 아, 아, 아니죠. 컴파일부터 해야죠. 에프 사 눌러서 컴파일 하고요. 자, tool에 들어가서, 아, debug에 들어가서 시뮬레이터, 시뮬레이션. 자, 그러면 화면에 뜨면 parameter and program을 설정하고요. 실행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확인 누르고요. Close 누르겠습니다. 아, 제가 잘못한 게 있네요. 자, 이거는 엠 원, 엠 투 이렇게 엠 원을 전체를 달면은 여러 번 눌러야 되기 때문에 이 동작이 잘못됩니다. 그래서 얘는 원래 이렇게 엠 투, 엠 쓰리 앞으로 그냥 이렇게 바꾸지 말아야 되겠네요. 엠 포 순서대로 엠 파이브, 자, 이렇게 놓겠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이거는 그냥 엠 원으로 안 하고요. 그냥 이렇게 어차피 동작되는데 큰 문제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이 전체가 잘 안 됩니다. 지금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시뮬레이터가 조금 부족한 점이 있어가지고, 아, 오늘은 그냥 되는 데까지만 해서 보여드리고요. 음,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램프에 까-, 불 깜빡거리고요. 전진했죠. 자, 시작 버튼 한번 더 누르겠습니다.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그쵸? 자, 백했죠? 예, 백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다시 시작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전진하고 전진했습니다. 그쵸? 자, 시작 버튼을 다시 누르면 이제 안 올 겁니다. 왜 안 들어오냐면 지금 그 실린더 쓰리가 전진을 했는데 지금 이 시뮬레이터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엘에스 에스, 에스 포 이 센서에 신호가 안 들어와요. 그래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지 못합니다. 아, 이거는 지금 프로그램이 잘못된 게 아니고요. 이 시뮬레이터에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어, 시뮬레이터를 다시 한번 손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저희가 마치고요. 나중에 다시 한번 뭐 영상 올릴 수 있으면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